다른 정열, 보다 고상한 정열에 사로잡히기 위해 쏟아왔던 정열을 버리는 것. 그러나 그건 역시 일종의 노예근성 아닐까. 이상이나 종족이나 하느님을 위해 자기를 희생시키는 것은 따르는 전형이 고상하면 고상할수록 우리가 묶이는 노예의 사슬이 길어지는 것 아닐까?
짐승에게는 자유가 있어야 해요. 결국 당신은 내가 인간이라는 걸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인간이라니 무슨 뜻이요? 자유라는 거지.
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 돈, 사람, 고가선, 수레를 모두 잃었다. 우리는 조그만 항구를 만들었지만 수출할 물건이 없었다. 깡그리 날아가 버린 것이었다. 그렇다. 내가 뜻밖의 해방감을 맛본 것은 정확하게 모든 것이 끝난 순간이었다. 그러나 우리는 부서지지 않았다. 외적으로는 참패했으면서도 속으로는 정복자가 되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 인간은 더할 나위 없는 긍지와 환희를 느끼는 법이다. 외적인 파멸은 지고의 행복으로 바뀌는 것이다.